이 대통령 각하께서는 팔월 십팔일 미 제오 공군 연락장교 알버트 케이트 대령에게 은성 을지무공훈장을 수여하시고 유엔군과 국군과의 긴밀한 연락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수행한 케이트 대령의 공훈을 찬양하셨습니다. 앞서 희랍에서 열린 국제 군인 육상 경기대회에 참가하여 우수한 성과를 거두어 우리 한국군의 기개를 발휘한 국군 육상선수단 일행 열네 명은 이 국방부 차관과 정육군 참모총장 김창룡 소장 인솔 밑에 팔월 십팔일 경무대 관저로 이 대통령 각하를 예방했는데, 대통령 각하께서는 일동을 반가이 맞이하시고 그들의 공로를 높이 찬양하셨습니다. 약진 국군의 또 하나의 건설보, 우리나라 최초의 고사포 여단이 그 편성을 완료하고 팔월 이십이일 오산기지에서 그 창설식을 성대히 거행했습니다. 이 대통령 각하께서는 초대 여단장 이희태 대령에게 국기와 여단기를 친히 수여하신 다음 정렬한 전 장병과 위용을 자랑하는 구십 밀리미터, 사십 밀리미터 등 각종 고사포를 사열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날 이 대통령 각하께서는 우리 주위의 소련, 중공, 일본 등 침략성을 가진 나라들의 흉모를 경고하시고 우리는 한 덩어리로 굳게 뭉쳐 일조 유사시에는 이러한 침략자를 물리쳐야 한다는 요지의 유시를 말씀하셨습니다. 팔월 이십오일 용산역 구내에서는 앞으로 호남선을 달릴 군 전용 차량 상무호의 명명식이 이 교통부 장관, 정육군 참모총장 등 관계 요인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되었습니다.
달려라 상무호. 마침내 이 교통부 장관과 정육군 참모총장의 손으로 오색의 테이프가 끊기어 태극기를 휘날리며 기적소리 우렁차게 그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팔월 삼십일 육군본부 회의실에서는 손 국방부 장관이 임석한 가운데 정육군 참모총장을 위시하여 각 군 사령관, 각 군단장이 회동하여 제반 군사 문제를 토의하는 진지한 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. 팔월 이십오일 갈 공보실장은 수원 송신소 전용도로 보수공사를 완성한 육군 제이백구 공병대대를 표창했습니다. 주 유엔 상임대표 임병직 대사가 팔월 이십오일 여의도 공항에 도착 귀국했습니다. 약 이 년 만에 정무보고차 귀국하는 임 대사를 이 민의원 의장, 조 외무부 장관 서리, 갈 공보실장, 김 서울특별시장 등 많은 인사들이 환영했으며 임 대사는 기자들과도 회견했습니다. 이 경기도지사는 팔월 십팔일 미 제팔 군 부사령관 걸리어 중장에게 공로도민증을 수여하고 걸리어 중장이 경기도 행정운영면에 있어서 물심양면으로 적극적인 협조와 수복지구 귀농민과 전재민 구호에 많은 협력을 해준 데 대해서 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동방 사진뉴스사에서 건립한 동방문화회관이 팔월 이십오일 마침내 개관을 보게 되었습니다. 내외 귀빈들, 문화계 저명 인사들 다수가 축하하는 가운데 개관된 이 동방문화회관은 앞으로 우리나라 문화 향상 발전에 기여하는 바 클 것입니다. 날로 증대하여가는 교통량에 따라서 각종 자동차에 소요되는 연료의 소비량은 상당한 숫자에 오르고 있는데, 자동차의 연료인 휘발유가 우리나라에서는 한 방울도 생산되지 않는 현실에 비추어서 국내 과학자들은 지하자원 개발에 의한 모산점토를 채굴 정지하여 천연 피치를 자동차의 대용 연료로 사용하기 위한 진지한 연구와 노력을 거듭한 결과 그 시운전에 훌륭한 성과를 올렸습니다. 국방부 병기감실 관계관, 치안국 교통관계관들이 참관하는 가운데 이 천연 피치를 연료로 경무대 앞에서 모래를 만재한 추럭이 북악산 상봉까지의 급경사로를 힘차게 달렸습니다.